나가렵습니다. 오늘은 예, 사 라운드인데 삼 라운드를 까먹었어요. 예, 사 라운드를 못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있는, 제가 사랑하는 쿠키, 이, 이 사랑하는 건 아닌데 아무튼 좋아하는 쿠키, 어, 용감한 쿠키는 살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사 라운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라운드부터는 댓글을 쓸 수 있다. 자신이 투표한 쿠키에는 댓글을 남길 수 있다라고 써있네. Let's go! 천연나무는 저도 있어요. 천연나무는 있는데 바로 바람공주 없어요. 저기 바람공주가 더 좋아요. 네. 왜냐면은 아 몰라, 아 몰라, 아 몰라, 아 몰라, 아 둘 다 레전더리 아니야 둘 다? 아, 아, 어, 해버려 그냥. 난 말이 바람이 느껴져. 느껴지네. 어, 화이팅! 계속. 아, 그냥, 그냥 해, 빨리 해, 빨리 해야 돼. 아! 바람공주. 아, 바람공주래. 바다요정. 어, 벌써 됐어요? 맞아. 생각 좀. 솔직히 폭정맛 쿠키가 제 스타일이라 가지고 좋긴 한데, 폭-, 폭정맛 쿠키도 없고, 이거 제가 좀 오, 오래 그렇게 친숙한 쿠키도 아닌데, 어. 게임한다는 컨셉이 좀 그렇긴 하죠. 근데 바다요정은 솔직히 제 스타일 아닌데. 그냥, 그냥 골라, 그냥 골라, 그냥, 그냥, 아우, 아우, 투표, 아우, 투표 벌써, 아우, 싫은다. 그 쿠키들 중에서 네가 살아남아야 해. 아, 어, 아, 그냥, 그냥 해, 그냥 해. 아! 달빛술사가 왜, 왜 애정이 있냐면은 없는데, 애정이 있냐면은 딱지, 예전에 쿠키랑 딱지 했을 때, 예전에 오븐브레이크 나오기도 전에 딱지를 샀는데, 어, 예, 달빛술사 나왔는데, 달빛술사가, 어, 그래도 희귀했어요. 그래서 좋아했는데, 어, 용가가 요즘엔 너무 많이 써가지고, 어, 어, 이 사 라운드부터 왜 이렇게 빡센 거야?
둘의 컨셉이 완전 엇갈려가지고 이게 아, 뭔지 모르겠다. 아, 이게 엄마는 이게 용가가 더 좋다 그러는데, 아, 근데 좀 달비술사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봐. 바니가 어쩌면 어떻게 할 건데 어쩌라는 건데. 이거 봐. 하는 밤이구나. 아, 얘 가졌구나. 가졌구나. 가졌. 아, 이렇게, 아, 너 이렇게, 아, 너무 어렵냐. 그냥 요거 합시, 예, 또 둘 다 좋아, 둘 다 좋아한다고 생각하면 돼. 어. 달비술사 뭐. 용, 용가 해, 용가, 용가 해, 그냥. 아우. 어. 용가 먹고 싶다. 녹색. 어, 어, 미, 이게. 아, 뭐야. 왜 이렇게 안 되지? 이거 줄일까? 아이고. 절대 이게 안 돼? 이거에. 됐죠, 이제, 이제. 기다릴게요. 예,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뜨거운 코코아 맛을 보여준다. 괴도맛 쿠키. 괴도맛 쿠키도 상당히 예전 같던데. 코코아 쿠키도 좋아하긴 해요. 예. 아, 미치겠네, 진짜. 근데 코코아 쿠키가 살아남았다는 게 좀 신기하네. 아. 많이 인기가 있나봐요, 그래도. 코코아 쿠키가. 예전에 크리스마스로 새로 나왔던 쿠키였잖아요, 예전에는. 어, 카카오에서는. 어. 아. 그래, 궤도가 인기가 많긴 해. 어. 뭐, 딴 사람 궤도맛 쿠키 뽑았겠죠, 뭐. 어. <laughs> 아니, 아닌가? 어. 뭐 스킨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일 등 한 사람은? 일 등 쿠키는? 그래, 그냥. 너나 해, 어, 너나 해. 어. 아, 근데 다, 다시 할 수 있잖아, 근데. 궤도도 좋아하긴 한데, 어, 호두가 더 좋아. 아, 코코 하겠습니다. 코코 하겠습니다. 예전에 신쿠키처럼, 예전에 신쿠키였는데, 지금도 열심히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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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되나? 아, 안 되네.
그냥 화이팅을 하자. 아, 그래요. 그냥 궤도 할게요. 궤도 할게요. 너의, 너의, 어, 승리를 훔쳐라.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어, 궤도해, 궤도해, 그냥. 아, 이거 안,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용, 용, 용쿠, 용쿠? 밤톨, 어, 밤톨은 신쿠키이기 때문에 별로, 사실 용사만 쿠키보다는, 어, 어, 밤톨 쿠키보다 용사만 쿠키가 더 여기서 포기해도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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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아니죠. 그런 건 아니죠. 칠 주해. 아! 제발 용쿠 사랑하라. 제발 용쿠, 제발. 어, 저는, 어, 과연. 근데 솔직히, 아, 다 떨어졌네. 내가 원하는 쿠키는. 네. 어떻게 돼? 아, 역시 화이트 초코가 많네. 생일 케이크도 좋아하긴 하는데요. 예. 솔직히 화이트 초코가. 아! 생일 케이크도 솔직히 좀 좋아했는데. 이게 둘 다 별로 안 좋아하는 쿠키인데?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어, 저는, 어, 저 세 개 가겠습니다. 승리, 미리 생일 축하해. 미리 승리 축하해. 미리 승리 축하해. 어, 그냥 행복한 가득한 쿠키 파티를 만들게. 저, 아, 떨어졌어. 어, 뭐야, 다 한 거야? 안 나와? 제발. 아, 안 나오네. 떨어졌네. 예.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천십구 올해 쿠키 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남았습니다. 남바이!